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계신가요? 오늘은 연휴 마지막 날이고 해서 저도 바깥으로 좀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남대문 시장인데 사람이 제법 있네요. 함께 구경하시겠습니다. 오늘은 추석 연휴 휴일인데 사람들이 많네요. 입구에 여전히 포장마차들이 있어요. 그전에 이거 더 컸었죠. 그래서 뭐 앉아가지고 직장인들이 술도 마시고 했다는 건데 지금 뭐 술 파는 곳은 없어요. 이렇게 간식, 외국인인데 유튜브 촬영 중인가 봐요. 오래간만에 오니까 정취 있고 참 좋습니다. 70년대까지는 탑이었죠. 남대문이 전국 탑의 대표적인 시장이었고, 그때 아마 도깨비 시장인가 해서 외제 물건 팔고 그런 것 때문에 유명해졌어요. 그때 그 장사가 하시던 분들이 돈을 많이 벌으셨다 그래요. 강남에 뭐 빌딩도 사고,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다음에 8, 90년대에는 일본 사람들이 많이 온 것 같아요. 관광객이. 그래가지고 여기 그 파는 것들이 보면 전부 김, 뭐 인삼 이런 거 많이 팔았어요. 일본 말로 막 써있고. 근데 요새 뭐 일본 사람들이 이제 구매력도 없어지고, 또 알뜰하기로 유명하잖아요. 잘 안 사요. 그 다음에 이제 2000년대 들어와서 중국인들이 주로 많이 왔었죠, 여기에. 근데 뭐 중국인들한테 그렇게 메리트 있는 곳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 사람들이 오는 게 주로 화장품을 많이 살라고 그랬던 거고. 사실 뭐 여기 제품들을 보면 라벨에는 Made in China라고 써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는 크게 메리트가 없었죠. 그냥 둘러보기, 명동으로 가는 중간에서 한번 재래시장 보기, 이제 그런 정도예요. 그리고 이제 2010년 이후로는 특히 사드와 관련해서 한한령 내리고 중국인들 발길 끊기자 이제 남대문이 좀 쇠퇴의 길로 들어섰죠. 이 I love Seoul 하고 뭐 한글 글씨로 된 티셔츠인데 이게 잘 나가요, 생각보다. 우리는 한글이 뭐 촌스럽다고 이렇게 우리가 입고 다니면 그러잖아요. 근데 외국 사람들은 한글이 이거 귀엽대요. 그래서 외국 사람들한테는 이제 주로 많이 하는 것 같고.
여기 70년대는 또 유명했던 게 있죠. 골라 골라 하고 80년대까지도 했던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80년대 이후 90년대 이제 들어와서 캐주얼하고 이제 액세서리가 이제 유명했죠. 남대문은 자체 생산도 하고. 그래서 이런데 참 부지런한 분들이에요. 모자도 번거지도 이쁜 거 많네요. 나중에 하나 사야겠어요. 뭘 먹고 있어요. 오늘 더 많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평일에 이렇게 없었는데 휴일이라서 굉장히 많이들 오셨네요. 약을 파는 모양이에요.
그래, 오빠는 집에 있잖아.
아, 예전에 그저 도깨비시장 스타일로 여러 가지 하네요. 술도 파시고 티셔츠. 이제 조금 뭐라 그럴까, 특화를 좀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은 좀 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예전처럼 저렴한 물건 놓고서는 여기가 도심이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그래서 이제 주 소비층을 어디에 둘 것인가, 이제 그게 좀 어려워질 것 같아요. 여기 시장 구경하니까 좋네요. 예전 외국인들이 참 많이 왔었던 곳인데, 이런 상점 있죠? 건강 고려 인삼, 김 아직도 많이 파시네요. 김하고 고려 인삼 선물용으로 사가는 거죠. 돌아가면서 짭 티셔츠도 있고, 그렇죠. 티셔츠가 좀 많아요. 5,000원이네요. 5,000원. 5,000원씩 파시네요. 그죠?
만
잡화 이런 게 많아요. 도매도 하고 소매도 하고.
자, 보고 가십시오, 먼저. 자, 하나에 15,000원, 20,000원
스타벅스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진짜 스타벅스는 아니겠지만 선물용으로 이렇게 더치, 이 골목이 예전에 발로 쿵쿵 치면서 골라 골라 했던 골라 골목인데 지금은 없나 봐요. 그거 일부러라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남대문의 그 어떤 아이콘이잖아요, 이미지. 골라 골라. 그게 없으니까 좀 심심하네요. 좀 메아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오늘 사람들이 있으니까 활기는 좀 있네요. 때도 팔고 화장품 가게도 있고. 중국인들이 많이 화장품을 많이 사갔죠, 그죠? 중국인들도 이제 자체 화장품도 많이 만들고 하는데 아직도 좋은 화장품이라는 이미지를 한국 화장품이 가지고 있죠. 요즘 뭐 자체 내에서도 한국 상품을 수입할 수 있으니까 굳이 뭐 꼭 한국 가져와서 살 필요는 없겠죠. 국내 브랜드들도 중국에 진출해 있고. 옛날에 이제 그게 희소 가치가 있을 때는 그거를 뭐라 그럴까, 가방에 이제 많이 넣어갖고 가서 팔고, 그럼 경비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때 보따리 장사라 그러나 재미를 본 사람들이 있죠. 여기가 이제 패션타운인데 아직 있네요. 삼익 패션타운이라고. 옛날에 패션 캐주얼들 도매하던 곳이에요. 대동소이에 옷들은 티셔츠를 많이 파네요. 이런 티셔츠 브랜드 아시죠? 짭은 뭐 이쪽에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썰렁하긴 하네요. 뭐 특별히 어떤 특징이 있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고요. 물가는 좀 싼 것 같아요. 10,000원이나 되니까 물가는 비싼 편은 아니에요. 한복 파는 데도 있고. 추석이니까 한복이 많이 나갔겠네. 많이 나갔죠? 평소보다. 그래도 몇 개 더 나갔지. 여기 먹자골목도 있었고.
재래시장이 활성화돼야 되는데 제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와야 될지는 분명한 방향은 잘 모르겠어요. 그냥 풍물을 그냥 본다, 뭘 사러 온다, 이런 개념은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별로 그런 쪽은 없는 것 같네요. 이쪽 골목을 한번 가볼까요? 의류가 많네요. 쉬는 가게들도 많고요. 예전 같으면 안 쉬었을 텐데 지금 뭐 장사가 안 되니까 쉬는 집들이 많아요. 참 부지런한 분들이에요. 이게 달관이라 그러나? 뭐 팔리면 좋고 안 팔려도 열심히 하자, 그런 거죠. 여기가 디동인데 수입명품 상가 도깨비시장이죠. 옛날에 이쪽으로 뭐 사러 오신 분들이 있는데 지금 뭐 흔하잖아요, 외제 물품이. 그리고 뭐 무슨 직수입도 하고 국산 제품들이 좋아서 특히 뭐 외제 제품을 사야 된다 뭐 그런 건 별로 없죠. 예전에 그 양담배라든지 또 양주 이런 것들을 원했는데 지금 뭐 흔하게 살 수 있어요. 꼭 굳이 남대문까지 와서 살 필요는 없고요. 어쨌든 외국인들이 좀 돌아다니고 이래야지 분위기가 나는데 뭐 한 사람도 없네요. 예전에 이제 뭐 어머니랑 어렸을 때 오면 이 먹자골목 가서 뭐 순댓국 같은 거 이런 거 먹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뭐가 유명하나? 갈치조림. 갈치조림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저는 아직 안 먹어봤어요. 분위기는 뭐 대충 느끼시겠죠?
싸게 드립니다. 다 저희 자체 브랜드고 그런 건 어제가 넘는 거고.
자체 브랜드라네요. 냉면집도 있고. 아, 곳곳에 이게 골목이 굉장히 커요, 남대문 시장이.
가게 한 90%는 의류를 하는 것 같네요. 의류시장이라고 봐야 되는데, 어머니 패션? 주로 어머니 패션들이 많네요. 여사님 패션, 반짝반짝 할머니 패션, 인견 패션. 예전에 일본말로 써 있는데 지금은 한자로 써 있는 게 많아요. 일본 사람들은 이제 구매력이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여권 파워는 세계 1위인데 뭐랄까 그 나라 가서 우리처럼 많이 사잖아요. 중국이 많이 역시 사죠. 큰 손들이 중국이 많아요. 한국에 올 정도면 그래도 중산층들이니까 그 정도 쓰죠. 얼마 이제 주거리. 어떠세요? 예전에 뭐 보시던 그 남대문 시장은 좀 아닌 것 같죠? 여기는 뭐 수입 구제라고 하는데 명품, 아, 수입 구제면 뭡니까? 그냥 뭐 저기 샤넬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구찌 이런 것들, 저 헌옷, 중고 이런 거 얘기하는 거죠. 그런 걸 파는 또 상가가 따로 있네요. 역시 여기는 짭이 유명해요. 이미테이션 짭이. 70년대부터 그랬어요. 여기 70년대부터. 한때 단속도 엄청 하고 그랬었는데, 여기 단속하면 여기 상인 한 50%는 쓰러져야 되는데 어려울 것 같네요. 중간중간에 환전이네요. 환전. 아, 그 환전하시는 분들 제일 힘들다 그래요. 손님이 없어서. 외화 바꿔갈 사람이 없잖아요. 하나로. 이게 뭐 안 되죠. 뭐 우리나라뿐만이겠습니까? 관광으로 먹고 사는 태국이나 베트남 이런 나라는 더 심하죠. 여기도 환전소에 닫았네. 주로 일본말로 써있고 한글로 써있고 이렇게 하네요. 홍삼이 많죠. 김, 홍삼 뭐 이런 거.
그렇습니다. 근데 이 시장이 좋은 거는 이게 환히 트이고 길이 넓어요. 통로가 넓어서 참 이 시장이 좋은 것 같아요.
엄마 인삼 한 개에 10,000원 가져가세요, 엄마.
그 외국인들이 와서 그냥 한번 통과 의례로 이렇게 재래시장 구경할 때 딱이죠. 뭐 산다 이런 거보다도. 그래서 안내할 때는 저도 일로 데려왔어요. 몇 번 남대문 시장으로. 그리고 이제 바로 명동으로 갔죠. 명동도 좀 이따 이제 한번 가볼 텐데요. 명동이 좀 내국인이라도 좀 많아졌으면 좋겠네요. 거기가 정말 어렵다 그러죠, 자영업들이. 왜냐면 이제 이쪽보다는 훨씬 그 점포세가 비싸잖아요, 월세가. 거기다 이제 프리미엄까지 있으니까 그냥 나갈 수가 없잖아. 자기는 프리미엄을 내고 들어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생활이 힘들어진 거죠. 이제 오히려 이제 수입식품 파는 데가 생겼네요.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게. 오늘 날씨가요, 정말 좋아요. 바람이 부는데 시원합니다. 이제 그 완연한 가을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러다 추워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즘은 봄하고 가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바로 직통, 겨울에 겨울. 이야, 오랜만에 하는데 별로 제가 추억이 떠오르는 게 별로 없네요. 실망은 안 하겠습니다. 그냥 세태가 그렇고, 이제 우리가 이제 리뉴얼이라고 하죠. 이제 새롭게 변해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면서 갈치조림하는 데도 있고 그러네요. 여기 먹자골목인데 갈치조림 하는 유명한 갈치조림에 여기가. 어떤 걸 파나, 아, 이렇게 견본을 해놨네요. 전골 같은 것도 전도 있고 이렇게. 그리고 뭐 일어하고 중국어로 다 표시해놨네.
여기가 갈치조림 골목이에요. 옛날에 와서 여기서 국수 같은 거 먹었던 것 같아요. 국수. 학교 다닐 때도 시장이 좀 싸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여기서 가까운 데 이제 학교를 다녔었는데, 친구들하고 학우들하고 이제 와요. 몇 명이서. 그래서 여기서 국수도 먹고 구경도 하다가 집에 가고 그랬습니다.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I'm from India.
응?
India.
India. 오, 그쵸. 응. 강아지 옷인 것 같아요. 강아지 옷은 전 세계에서 제일 이쁠 거야, 한국이. 응. 싸고요. 강아지는 키우다가 죽었어요. 그 뒤부터는 못 키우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당분간 쉬고 있는데, 그 다음에 좀 밖에 외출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신경이 쓰이는 거야, 나가면. 혼자 있는 게. 강아지 지금 안 키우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뭐 여기까지, 남대문 시장을 구경했어요. 자, 다음에 또 뵙기로 하죠.